저희 지금 김영현 사장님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레미콘을 운전을 또 하셨던 분이에요. 오늘 도로 연수를 하니까 제가 굳이 뭐 많은 거를 안 가르쳐 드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더라고요. 그냥 하루 정도로 좀 연수를 좀 했는데 오늘 좀 연수를 좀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아, 예. 그래도 뭐 옆에서 잘 가르쳐준 덕분이고요. 그래도 아직까지 코너 돌 때가 약간 긴장이 많이 되고 아직 숙달이 안 되니까 조금 겁이 좀 나긴 났습니다.
예, 첫 회전할 때 조금 잠깐 실수를 좀 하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제가 팁을 좀 드렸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되게 운전을 좀 잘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 고속도로도 타시고 뭐 고가도 타시고 그 다음에 정말 좁은 이제 굴다리도 안으로 들어가 보시고 그래서 한 바퀴를 좀 돌다가 좀 많은 곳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점심시간에 또 저희가 또 커피 타임을 잠깐 또 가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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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쪽으로도 제가 좀 드렸는데 좀 그게 좀 도움이 좀 됐는지요?
예. 아, 예. 많이 도움이 됐어요. 뭐, 한 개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래도 자꾸 정보를 주시니까 도움도 많이 되고 덕분에 그래도 많이 알고 갑니다, 지금.
네, 지금 이제 첫 배차가 이제 나왔어요.
예. 예.
그 사장님 지역으로 이제 하차하는 건데 이제 2차 이제 오늘 지금 내일 도착이거든요.
아, 예.
저희 이제 회사하고 이제 협력이 되어 있는 쿠쿠 이제 압력 밥솥이나 그 다음에 뭐 공기청정기를 이제 제조하는 공장에 가서 18팔레트예요.
예. 예, 쿠쿠. 예. 예. 예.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톤수는 되게 적어요. 한 8톤 이하이기 때문에 뭐 굳이 축은 안 내리셔도 자동으로 아마 안 내려갈 것 같아.
예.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는 제가 좀 상황을 좀 봐야 할 것 같고요.
예.
18팔레트이기 때문에 똑같은 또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저희 회사 또 바로 옆에거든요. 2km밖에 안 떨어졌으니까 한번 저랑 같이 동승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탑승하시죠.
예.
여보세요?
예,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쿠쿠전자인데요.
아, 예.
예, 예, 예.
성기차 기사님 아니세요?
아, 예, 맞습니다.
예, 대략 몇 시 정도 도착하시는지 좀 알고 싶어서 전화드렸거든요.
지금 도착 시간
여보세요?
예, 지금
2km 떨어져 있습니다. 바로 도착합니다.
8분 후에, 10분 후에 도착할 것 같네요.
아, 예, 도착하시면 전화 좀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저 차 뒤에 있어야 되네.
저 왼쪽 조심하시고.
아, 저 뒤에. 아, 굉장히 크네.
아, 저기 있네. 아, 옆으로 되는 거는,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요.
예.
자, 일단 가시고. 자, 스톱. 자, 내리셔가지고 윙을 먼저 까야 돼요.
예.
게이트를 내리고 해야 돼요.
아, 게이트를요?
네. 옆 사이드 독구를 접안을 할 때는 게이트를 내려야 돼요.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윙은 어떻게 한다?
하다가.
닫고. 네. 조금 더 오세요. 자, 후진으로 들어가면서 맞추세요.
네, 핸들 너무 틀면 안 돼요, 처음부터.
예.
코너 끝에 조심하세요, 왼쪽.
예.
쭉 직진하시면 돼요. 아까 옆에가 우리 도로 연수한 데잖아요.
여기가 <laughs> 아직 생소합니다.
네. 지금 연수 끝나고요. 첫 배차 받으셔 저랑 같이 동승했는데 좀 현장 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유, 그래도 뭐 알딸딸하고 막 처음이니까 긴장도 많이 되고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당황도 많이 했습니다. 야, 그래도 옆에 계시니까 그나마 저도 편했지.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따라다닐 수는 없어요.
그렇지, 예, 예,
이제 사장님이 또 이제 풀어야 할 또 숙제니까 그래도 저희가 옆에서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계속 도와드릴 테니까요.
예, 예,
그 지금 운행하시는데 무슨 어려운 일 있으면 항상 전화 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하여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네.
예.
네.